수유한 직후에 잠이 들면 대부분의 아기들은 트름을 잘하지 못해요. 트름과 방구를 못하면 배앓이 생겨요. 공기가 소화기관에 남아있기 때문에 잠에서 쉽게 깨고 또 잠들지 못해서 많이 울게 돼요. 수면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 아기들은 먹다가 계속 졸 수밖에 없습니다. 먹는 동안 너무 졸리니까 다 먹지 못하고 잠들기 때문에 전체적인 수유량 부족까지 이어지게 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먹다가 눈을 감는다고 이것이 다 먹잠은 아닙니다. 먹잠은요, 먹다가 빨지 않거나 그냥 이렇게 용용용 거리면서 삼킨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는 이런 상태를 먹잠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충분히 먹지 못하면 충분히 잠자지 못하고 충분히 자지 못해서 다시 충분히 먹지 못하는 것이 반복돼요. 먹이 깨지면 놀 잠도 깨지고 잠이 깨지면 놀 먹도 당연히 깨집니다.